안녕하세요, 딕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오늘이 며칠이죠? 네, 맞습니다. 일월이 됐죠? 십이월을 지나서 일월이 됐는데, 자, 이제 이천이십 년을 지나서 이천이십일 년이 됐죠? 자, 요즘 코로나가 유행인데 요즘 이제 밖까지, 밖에 나가지 말고 집에서 안전하게 잘 지내시고요. 자, 그리고 오늘 새해를 맞, 자, 오늘 새해입니다. 와. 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제 유튜브 보고 코로나 걸리지 마세요. 자, 제 유튜브는 유능한 효과가 있습니다. <laughs> 자, 자, 뻥이고요. 자, 오늘은요. 자, 새해죠? 그래서 오늘은요, 에스씨피 모드를 들고 왔습니다. 오늘은요, 이렇게 넓은 도시에서 이 육팔이오를, 이 육팔이를 에스씨피, 모든 에스씨피들을 이 육팔이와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근데 뭐 공공일, 이오팔, 이, 아니, 이팔영공 이런 애들이 안 나오더라고요. 실제 에스씨피가 아니라서 제가 지금 모바일이기 때문에 그런 게 안 나오더라고요. 자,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은요, 이 모드에서 나오는 모든 에스씨피들을 한번 육팔이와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자, 우선요, 제가 경기장을 만들, 만드는 법을 몰라서 이 도시에서 할 건데, 이 육팔이를 우선 한번 소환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자, 이건 굉장히 큽니다. 자, 모든 동물들이 한 방에 죽네요. 자, 우선 혹시 모르니 킬 한번 치겠습니다. 제가 동물을 잡아먹으면 안 되니까, 자, 다른 애들하고 싸울 수도 있거든요. 제가 육팔이가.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저 육팔이도 한번 없애고 그것도, 어, 동물들도 한번 없애겠습니다. 자, 모두 없어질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오늘은요, 육팔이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육팔이 다시. 아, 잠깐만요. 우선은 이 육팔이와 싸울 애들을, 에스씨피들을 한번 데려오겠습니다. 자, 육팔이와 싸울 애들을 데려왔습니다. 자, 우선 이, 얘네만 있는 게 아니고 뭐 여기 있죠. 에스씨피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얘네들만 준비했습니다. 대신 뭐 피자 그런 건 안 데리고 왔고요. 싸울 수 있는 뭐 이런 애들 다 데려왔습니다. 자, 우선 육팔이부터 소환해 보도록 하죠. 나, 육, 가팔이 나와라! 우선 이렇게 육팔이가 나왔고요. 자, 우선 일삼육, 아, 맞다. 우선 상자. 죽은 애들을, 자, 죽건, 자, 우선 한번 싸워본 애들을 넣어볼 상자. 자, 우선 얘부터 가보겠습니다. 일삼일육. 네.
아. 오! 오, 깜짝이야. 자, 선생님. 예, 바로 퇴근했습니다. 자, 이번엔 공구삼 한번 가볼게요. 오, 오, 크네. 어, 얘는 좀 세 보인다, 그쵸? 어, 육팔이가 공격을 안 하네. 어. 아. 잠깐, 얘 뭐야? 야, 야, 나와봐. 걔 어디 갔어? 뭐야, 얘? 어, 일단 여러분들, 얘도 퇴근했습니다. 자, 이 녀석 한번 가볼게요. 구구구. 에잇? 어, 뭐죠? 슬라임이네. 아, 육팔이가 공격을 안 하네요. 육팔이 손도 안 공격, 공격을 하지 않고 있는데요. 싸움을 거부하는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이 녀석은 제가 없애도록 할게요. 없앴고요. 자, 우선 육팔이도 너무 멀리 갔기 때문에 일단 한번 없앴습니다. 자, 이 녀석이 죽지 않았어요. 죽지 않은 애들은 밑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애들도 좀 넣을게요. 아, 잠깐만요. 얘는 이런 애들은 이쯤에. 자, 우선 이번에는 음 그래, 위에 줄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 줄. 자, 우선 우선 육팔이. 어, 뭐야. 아, 얘는 잡을 수 없네요. 잡을 수 없으니까. 그리고 얘는 안 죽었으니까 여기로. 뭐야, 육팔이 어디 갔죠? 뭐야. 이 녀석 한번 가볼게요. 어. 바로 한 바퀴 났네요. 이번 구삼구 한번 가볼게요. 어우, 그만 무서워. 뭐죠? 저, 얘 뭐야? 또 한 번 더 킬을 치겠습니다. 육팔이가 뭐 건물을 다 때려 부수네요. 저 육팔이 없앴고요. 저는 자, 구삼구도 일단 퇴근. 우선 일육육. 어. 뭐죠? 죽었나요? 어, 뭐야? 오. 어, 뭐야? 어, 이번엔 싸움을 거부하는 듯합니다. 어, 오, 뭐야? 음, 육팔이 자고 있네요. 싸움을 거부하는 것 같으니 제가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걸로 죽네요. 우선 이 녀석 안 죽었습니다. 안 죽었으니까 아래에다 넣어놓고 일삼일 가볼게요. 어, 뭐야? 어, 귀엽네. 어? 잠깐, 안 보이나 봅니다. 육팔이. 이번에도 싸움을 거부하는 듯하네요. 자, 그리고 아이팟이 조금 징그럽기 때문에 저는 이 녀석도 안 죽었습니다. 아이팟도 안 죽었어요. 네. 그러면 두 번째 줄 한번 가볼게요. <clears throat> 자, 우선 뭐죠? 어, 뭐야? 뭐죠? 이건 그냥 없애겠습니다. 잘못 꺼냈네요. 자, 없애고요. 에스 천 가볼게요. 오, 고릴라. 뭐 어디 갔죠? 뭐 죽었어? 자, 일단 여러분들 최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자, 우선 이 녀석은 여기 일단 넣어주고요. 천 죽었습니다. 일단. 자, 일단 에스씨피 공 공일구 다시 이 가볼게요. 얍. 잠깐, 이게 뭐야? 일단 여러분들 육팔이와 육팔이는 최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다음에는 카툰캣을 한번 데리고 와볼게요. 일칠삼. 어? 이번에도 싸우지 않나요? 오! 오, 뭐야? 일단 공격을 하는데 육팔이가 싸움을 거부하... 어? 어? 때리고 있는데 죽지 않습니다. 자, 일단 좀만 더 지켜볼게요. 육팔이가 열심히 먹고 있는데 일칠삼이 육팔인 데미지 자체를 입지 않고 일칠삼은 데미지는 받는데 죽지 않고 있습니다. 자, 뭐 지금 오오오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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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일단 여러분들 일칠삼은 죽지 않았습니다. 일칠삼 강하네요. 다음에는 카툰캣을 데리고 와보겠습니다. 카툰캣은 좀 다를 거예요. 오, 일칠삼 이걸로 죽네요. 일칠삼은 일단 안 죽었으니까. 저는 일공사팔 다시 에이.
자, 바로 퇴근했고요. 자, 이번엔 이번엔 두 번, 이번엔 세 번째 줄 한번 가볼게요. 우선 일공육 다시 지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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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부수잖아. 육팔이는 다시 없애주고. 일단 이 녀석 죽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음, 공팔이. 오, 깜짝이야. 뭐죠? 오, 얘 세 보인데? 육팔이! 응? 싸우지 않네요. 왜 이러죠? 야야야. 육팔이 쪽으로 가. 육팔이 좀 보라고. 응? 일단 육팔이 손에도 데미지를 받지 않습니다. 왜 이러죠? 육팔이가 공격을 안 하네요. 이 녀석은 죽지 않나 봅니다. 자, 상, 원래 안, 그냥 공격 안 하는 건지 떠돌이 상인이 마침 있네요. 떠돌이 상인한테 한번 가볼게요. 어. 자, 육팔이는 공격, 육팔이만 공격을 안 하나 봅니다. 이야, 없애고요, 일단. 이 녀석 안 죽었습니다. 어, 이거 강하네. 강한 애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번에 공사구 다시 이 한번 가볼게요. 어, 뭐야. 아, 자, 이 녀석 퇴근했고요. 공칠삼 한번 가볼게요. 어. 응? 공칠삼은 공격을 하는데 육팔이가 공격을 하지 않네요. 오, 뭐야. 야, 얘 재주를 잘 넣네. 재주가 있습니다. 오, 야, 육팔이 완전 쪼그라들었어. 방금 봤죠? 오, 야. 어, 뭐야. 저도 육팔이를 한번 때려볼게요. 공칠삼. 자, 일단 공칠삼도 죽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야, 강한 애들이. 일단 이 녀석은 죽었고요. 공칠삼은 안 죽었으니까. 자, 다시 없애고요.
자, 없애고, 어휴. 이번에는, 아니, 잘린 참나무, 아이. 이번에 이오공 한번 가볼게요. 오, 세 보인다. 어휴. 육팔이! 음, 육팔이 소환 한번 소환해볼까요? 육팔. 음? 자, 일단 이 녀석도 공격을 받지 않습니다. 육팔이는 어디 갔죠? 어, 뭐야, 육팔이 죽었어? 어, 여기 있네요. 어휴, 나 또 죽은 줄 알았잖아. 근데 이 녀석도 싸움을 거부하는 듯 합니다. 야, 자, 다음에는 카툰캣을 한번 가져와 볼게요. 카툰캣이 상당히 강하다고 하는데, 자, 이 녀석도 안 죽었고요. 얘는 뭐 그냥 넣어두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음 줄 한번 가볼게요. 자, 우선은 뭐죠? 자, 바로 갔고요. 네, 삼일구구, 아, 네, 이구오. 이번에는 싸움을 하지 않네요. 이번엔 삼이삼. 투명인가 봅니다, 얘는. 팔일일. 일, 공육육. 여러분들, 얘는 일단 죽었고요. 얘도 죽었고, 얘는 안 죽었습니다. 이거 삼이삼 안 죽었고, 일일일, 얘도 안 죽었습니다. 그냥 안 죽는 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자, 없었고요. 어우, 뭐야, 뭐야, 뭐야. 어, 시끄러워. 자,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이 소리는 좀 양해 부탁드려요. 뭐 소리 좀 끄고 오겠습니다. 소리 끄고 왔고요. 저는 이번에 이 녀석부터 가볼게요. 얍. 어, 공격을 안 하네요. 저 일단 공부력은 강하기 때문에 입을게요. 일공사팔 다시 사 씨.
바로, 바로 가버렸고요. 공오삼. 어, 어 잠깐만. 어, 야야야. 어? 어? 일단 여러분들 실제 설정하고 다를 수 있는데 지금 공오삼 육팔일에 위에 탔습니다. 아니 이거 어떻게 타? 야, 이걸 어떻게 탔어? 이 무서운 걸. 어, 공격을 하지 않네요. 일단 공오삼은 공격하지 않습니다. 저번에 아유 저번 어. 자, 저는 공오삼이 제 울음소리. 얘는 바로 죽었죠? 그럼 공사구 가볼게요. 공사구, 얍. 아, 얘는, 얘는 도망갑니다. 얘는 없애겠습니다. 얘는 제가 싸워봐서 안 돼. 한번 보여드릴게요. 도망갑니다. 이렇게. 여기 때문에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 공격을 안 하더라고요. 공사군 죽은 걸로 칩시다. 이번에는 일공사팔 가볼게요. 그리고 육팔이. 자, 이번 얘도 공격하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 안 죽냐 애들이. 이번에는 아 얘도 안 죽었죠. 자, 우선 이번엔 공구를 가볼게요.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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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수정 좀 하고 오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방금 전에 공구육이 상자를 빼가는 바람에 제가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자, 우선 마지막으로 공구육 한번 가볼게요. 자, 여러분들 오늘 녹화가 정말 힘드네요. 육팔이. 여러분들 일단 공구 이거 보세요. 음, 지금 얘네들이랑 싸우기 쉽지 않아요. 근데 신기한 게 보세요. 공구육이 이걸로 하면 죽습니다.
어. 자, 일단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이 별로, 오늘 영상, 오늘에는 에스씨피 대결 한번 해봤는데요. 자, 오늘 녹화가 정말 힘들었습니다. 자, 제가 힘이 나길, 제가 힘을 나, 자, 우선 영상이, 영상이 도움이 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아, 그리고 보고 싶은 몹 배틀이 있다면 댓글로 한번 달아주세요. 제가 가능한 것들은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자, 저는 지금 힘듭니다. 제가 지금, 제가 지금 초보 유튜버라서 구독 좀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